예, 안녕하세요. 제가 선거사무실 앞에 나왔습니다. 제 선거사무실 바로 앞에는 유가읍 사무소가 있습니다. <laughs> 예, 이곳에 왔는 이유는 다름이 아니라 우리 코로나 사태로 국민들이 많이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그 국회에서 코로나 3법을 통과시켰는데요. 그런데 여전히 코로나 사태의 심각성은 해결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회에서 통과시켰던 코로나 3법은 어떻게 보면은 개인에 대한 책임을 많이 묻고 마스크 지급 정도에 대한 대책 위에는 특별한 것이 없습니다. 근본적인 대책은 공공의료를 최대한 많이 확충을 해야 되는 것인데 아직 국회에서는 그러한 진척을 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유가읍 사무소 바로 밑 옆에는 이만한 넓은 공터들이 있습니다. 여기에 공공의료시설을 지으면 어떨까요? 현재 우리나라의 공공의료시설 비율은 5.8%밖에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하지만 OECD 국가의 평균 공공의료 시설은 55.8%가 넘는다고 합니다. 심지어 민간 의료가 발전한 미국마저도 공공의료 시설이 24%나 된다고 하니 우리나라의 공공의료 시설이 얼마나 부족한지 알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 코로나 사태를 통해서 우리가 봐야 할 것은 마스크 지급이나 치료를 거부한 사람들의 처벌의 문제가 아니라 진짜 해결을 하기 위해서는 공공의료 시설을 국가에서 책임지고 더욱더 많이 확충해야 된다고 봅니다. 이곳 유가읍 사무소 옆에 이렇게 넓은 부지에 공공의료 무료 종합병원을 꼭 설치해서 국민의 건강을 챙겨갔으면 좋겠습니다. 민중당 달성군 국회의원 조정훈이 앞장서 만들겠습니다. 화이팅!